할렐루야. 오늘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구 장 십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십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합독합니다. 그때에 다메섹 아나니아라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가라사대 아나니아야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주께서 가라사대 일어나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자를 찾으라. 저가 기도하는 중이다. 저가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느니라 하시거늘 아나니아가 대답하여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듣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하더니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를 결박할 권세를 대제사장에게 받았나이다 하거늘 주께서 가라사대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해를 얼마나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가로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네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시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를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신다 하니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으매 강건하여지니라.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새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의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가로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잔해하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저희를 결박하여 대제사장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사울이 힘을 더 얻어 예수 그리스도라 증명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굴복시키니라. 아멘. 십 절에 보시면 그때 다메섹에 아나니아라 하는 제자가 있었다. 그래서 그때에라는 말씀은 바로 아나니아가 교회의 안전을 위해서 기도를 드리고 있을 때, 하나님과 대화하고 하나님과 교통하고 있을 때라고 어, 생각할 수 있죠. 또 이 다메섹의 성도들은 사울이라는 청년이 결박할세, 십사 절에 보니까 이것을 가지고 어, 결박할 권세를 가지고 오는 중이라는 소식을 들었기 때문이죠. 이와 같이 주님은 삶에 큰 문제가 닥칠 때 낙심하거나 두려움에 흔들리지 않고 먼저 기도드리는 성도들에게 문제 해결점과 또한 어, 그 할 일들을 알려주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도의 기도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가장 좋은 통신 수단이에요.
주님께서 환상 중에 아나니아를 부르셨어요. 주님께서는 아나니아를 비롯해서 초대교회 사, 어, 사도들과 성도들에게 여러 방법으로 환상을 보여주고 또 말씀도 주셨어요. 또한 환상 중에 음성도 들려주셨죠. 물론 오늘날에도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그와 같은 신비적인 신기한 방법으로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실 때가 참 많이 있어요. 그런데 이 초대교회 당시에는 온전한 보편적 계시 수단인 기록된 성경이 아직 완성되지 못한 시점이기 때문에 이러한 환상이, 즉 하나님께서 어, 어떤 글로 보여주신 게 아니라 어, 이렇게 환상을 보여주고 또 말씀으로 직접 하실 수 있는 그러한 상태로 하나님의 뜻을 전해주셨다는 거죠. 이 성경이 완성된 후에는 정상적인 성도라면 누구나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도 때로는 특수한 상황에서 구체적인 할 일들을 말씀하시고 또 그 방법을 일러 주실 때가 참 많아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아나니아를 부르셨어요. 그러니까 아나니아는 내가 여기 있나이다라고 대답을 해요. 즉 그는 하나님이 부르시니까 이제 순종할 수 있는 마음의 자세로 대답을 했어요. 그랬더니 주님이 일어나서 직가라고 하는 거리, 여기 직가라는 것은 바로 이 반듯한 거리, 구불구불하지 않고 직접 이렇게 쭉 뚫려 있는 도리, 어, 도로를 이야기하는데, 거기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는 사람을 찾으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는 지금 기도드리는 중이니까 가서 찾아라. 사울은 예수님을 보고 기도를 드리고 있었다는 거죠. 십이 절에 보니까 그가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느니라. 즉 사도 바울은 지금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안수하면서 보게 되는 것을 보았다. 즉 하나님 환상을 열어서 이 아나니아와 사울에게 동시에 환상을 보여준 거예요. 한 사람은 안수받는 거, 한 사람은 안수하는 거. 그러면서 눈이 띄어지는 걸 보여줘. 그리고 아나니아에게 사울에 가서 안수하여 주라고 말씀하신 거죠. 그의 눈을 뜨게 해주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아나니아를 바울의 목자로 세우시고 그를 통해서 사울에게 은혜를 베풀고자 했던 거죠. 십삼, 십사 절에 보면 아나니아가 얘기를 해요. 주님, 이 사람에 대해서 내가 여러 사람들에게 들었는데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들을 어, 적지 않게 많은 해를 끼쳐주고 또 여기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들을 결박할 수 있는 권한을 대제사장에 받아갖고 왔다고 하던데 라고 얘기를 해요. 예수님은 아나니아에게 사울을 찾아가라고 하시전 곧바로 순종할 수가 없었어. 왜? 아나니아는 사울에 대해서 많은 소문을 들었고 여러 사람들한테 소리를 들, 들어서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는 예루살렘에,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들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고 다메섹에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를 결박한 그러한 권세를 대제사장에서 받아갖고 온 그러한 사람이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에게 가면 당연히 잡혀서 결박당해서 예루살렘으로 끌려갈 것이 아니냐라고 질문을 하는 거예요. 결국 그는 환상을 이성적으로, 지식적으로, 자기가 알고 있는 방법으로 받았다는 거예요. 아나니아는 선입견으로 그에게 가기 어렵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그랬냐면 그냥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택한 나의 그릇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그 말은 곧 예수님이 사울이 변해서 이제 바울이 된 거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주님은 이 사람은 예수님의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기 위해서 택한 나의 그릇이다, 이 말씀이죠. 예수님의 이름을 위해서 택함을 받은 나의 종이다 라는 말씀을 두 번이나 해요. 그러면서 하나님은 사람을 그릇에 비유했어요. 그런데 그 그릇을 누가 쓰느냐가 아주 중요해요. 지금까지 사울은 음, 마귀 사단의 도구로 쓰임을 받아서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힘들고 어렵게 만들었어요. 예수님은 그 그릇이 큰 그릇임을 이미 알고 계셨다는 거죠. 그릇이 다른 사람에 의해서 잘못 쓰여지고 있다는 것을 아셨어요. 그래서 그릇의 내용물이 좋지 않다는 것도 이미 알고 계셨어요. 하지만 그거 너무 큰 그릇이고 또 너무 하나님이 사용하기에 어, 합당한 그러한 사람이었다는 것을 이미 예수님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사울이라는 것을 깨끗이 씻으면 아주 좋은 그릇으로 바뀔 수 있다는 것을 아셨다는 거죠. 하나님이 쓰시기에 좋은 그릇임을 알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방인과 임금과 유대인을 위해서 택한 나의 그릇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릇은 무엇을 담느냐가 중요해요. 근데 사울은 지금까지 그 안에 율법을 담아서 문제였다는 거죠. 예수님을 담으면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데 율법을 담아놓으니까 너무 지식적으로 치우치고 그 중심에 하나님이 없었다는 거죠. 지금은 바야흐로 복음이 이스라엘에서 시작해서 사마리아로, 또 사마리아에서 각 이방의 나라로 온 천지로 퍼져가고 있, 있습니다. 이제 유대주의 사고나 아, 또 율법적인 생각에서 벗어난 그러한 사람들이 필요할 때예요.
그래서 헬라어를 유창하게 구사하는 사람이 필요해요. 바로 왜? 로마에까지 복음을 증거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사울은 구약 성경에 정통한 사람, 율법에는 아주 정통한 사람이었어요. 그런 복음을 담는데 아주 적합, 적합한 그런 그릇이에요. 복음을 담아서 전하는데 적합한 그릇인 것임을 하나님이 아셨던 거죠. 우리나라도 보면 뭐 된장찌개는 어디다 담아야 제맛이 나요? 뚝배기다 담아서 그래야 제맛이 나는 거예요. 사울은 이러한 유대인즘에서 벗어난 사람이에요. 그는 다소 출신이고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 그리고 그는 헬라어를 아주 유창하게 구사했던 사람. 왜? 그가 바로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이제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을 했기 때문에 핍박도 받을 만한 그릇도 준비가 돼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는 남들보다 더 많은 열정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가 예수님만 안다면, 믿는다면 그는 세계 선교의 가장 안성맞춤 선교 사역을 감당할 사람이라는 거죠. 그는 복음을 체계화했고 세계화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임금과 같이 영향력 있는 사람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능력자였다는 거죠. 하나님은 죄인된 사울을 변화시켜서 어떠한 죄인도 구원할 수 있다는 것을 본으로 삼아 주셨어요. 하나님은 사울을 부르셔서 열두 사도들에게 겸손하게 하시고 사도 바울도 겸손하게 하는 효과를 만들었어요. 예수님은 아나니아에게 사울을 예수님의 비전으로 바라보도록 하십니다. 아나니아는 예수님의 비전으로 아나니아를 바라보도록 말씀하신 거죠. 그게 십육 절에 보시면 그가 내 이름을 위해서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여주겠다라고 말씀하세요. 예수님은 사울이 예수님의 이름을 위해서 많은 고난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는 지금까지 자기 이름을 위해서 살았어요. 하나님을 믿는 그러한 사람들을 박해하고 자기가 알고 있는 지식적인 율법을 가지고 사람들을 판단하고 정죄를 했던 거죠. 그런데 이제는 그가 예수님 때문에 박해받는 삶을 살게 됩니다. 예수님은 사울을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게 해서 예수님의 부활에 이르게 하시는 거죠.
이방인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는 고난을 받아야 된다는 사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많은 선교사님들이 아직까지 복음을 모르는 이방의 많은 나라에 가서 복음을 전도하고 있는 거죠. 예수님은 고난을 받아야 한다고 당위성을 말씀을 하셨어요. 사도 바울이 예수님처럼 신문받고 예루살렘의 입성해서 고난을 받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줬죠. 예수님 사울이 고난을 받을 것을 점차적으로 보여주고 또 로마로 들어가기 죽기 직전에 그가 에베소 교회에서 출발할 당시에 그, 어, 일하는 어, 소녀들에게 입을 열어서 그가 어떻게 죽을 것인가까지도 다 설명을 해줬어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은혜가 충만한 상태였고 또 죽기까지 하나님께 충성하기로 작정한 때였기 때문에 내가 설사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다 죽는 한이 있어도 나는 그곳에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된다고 과감하게 갔던 사람이에요. 사도 바울은 부활의 영광을 얻기 위해서 스스로 예수님의 죽음을 본받아 살라고 작정을 한 사람이에요. 생명은 생명의 희생으로 살아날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특히 이방인 선교는요, 생명을 살리는 그러한 일이에요. 고난 없이는 결국 영광도 없다라는 거예요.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사 절에 보시면 교회를 위해서 남은 고난을 받고자 힘을 썼다 그랬어요. 메시지를 전하는 고난, 기도드리는 고난을 받아서 이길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기도도요, 엄청난 훈련이 필요해요. 엄청난 끈기와 또 엄청난 시간을 요구를 해요. 그래서 이 기도도 이 고난을 이겨내야 내가 온전하게 하나님과 영적 교류가 이루어질 수 있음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양성하는 고난을 받아야 돼. 무엇보다도 자신을 죽이는 고난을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십칠, 십팔 절에 보니까 아나니아가 이제 드디어 떠나서 그 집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에게 안수를 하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형제 사울아, 주고 네가 오는 길에서 나타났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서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고 하니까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겨지고 다시 눈을 뜨게 만들으니까 그 바울이 일어나서 세례를 받는 장면이 나와요.
아나니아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어, 일종의 산파의 역할을 감당을 한 거죠. 그리고 그가 사울을 찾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를 하고 또 어, 안수를 하게 됩니다. 그런 사울을 부를 때 형제 사울아라고 처음 보는 사람, 더더군다나 예수 그리스도 즉 성도들을 핍박하는 자에게 가서 형제라는 단어를 써요. 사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변화가 됐다는 거죠. 주 곧 바울이 다메섹에서 만난 예수님이 자신을 보내서 왔다라고 소개를 해요. 아나니아는 바울에게 손을 내밀어 안수를 했어요. 아나니아의 손길은 용서와 사랑의 손길이었어요. 화해의 손길이었어요. 사도 바울은 그 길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확신하고 믿게 됩니다. 그 사랑은 원수의 차가운 마음에도 녹일 수 있는 그러한 따뜻한 사랑의 마음이었어요. 사도 바울은 사랑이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의 삶의 가장 큰 방편이고 무기라는 것을 깨닫게 된 거죠. 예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이 바울을 다시 보게 하고 죄사함을 주셨어요. 예수님의 죄사함을 받은 바울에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고 약속을 하셨어요. 그리고 그 성령을 충만, 성령의 기름을 충만하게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역사의 하나의 사도로 쓰시고 계시는 거죠. 아나니아의 안수기도로 사울은 즉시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겨지고 다시 보게 됐어요. 그리스도 안에서 계시받은 하나님의 진리와 사랑에 관한 의혹의 비늘이 바울의 눈에서 떨어져 나간 겁니다. 결국 아나니아의 순종과 사랑 때문에 사울은 다시 거듭나고 영적인 부활의 생명을 얻게 됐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인간의 어떤 윤리나 법을 초월하신 그리스도의 명령을 순종할 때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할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울은 즉시 예수님을 믿고 죄사함을 받았어요. 성령 충만함을 받았어요. 사울은 그것을 해서 바로 성령의 세례를 받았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아나니아를 통해서 성령을 받게 하심으로 사울을 겸손하게 만드셨어요. 그래서 그가 바울의 이름을 사용하게 됐죠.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직통계시를 받는 사람은 제일 먼저 찾아오는 사단이 뭐냐면 바로 교만과 자만의 영들이에요. 그래서 이 직통계시를 받은 사람들이 잘못하면 교만해지기 쉬워요.
사도 바울은 자신의 소신이 강해서 교만해질 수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는 베드로도 책망하고 자신을 인도한 바나바와도 한판 싸워가고 결국 전도 여행 중에 서로 어, 갈라지는 그러한 역사도 있었어요. 하나님은 그 사울이 교만해질 수 있기 때문에 아나니아를 통해서 겸손한 그러한 영적인 능력을 부어줬어요. 그래도 부족해서 사단의 가시를 두어 겸손하게 만들었죠. 이 사도 바울의 병이 뭐 어떤 사람은 안질이었다, 어떤 사람은 뭐 어, 간질병이었다, 여러 가지 어, 설이 많은데, 아무튼 그가 몸이 안 좋아서 평생을 끌어안고 살아서 하나님이 그를 어, 끝까지 책임지고 옆에서 붙어서 사역에 동참했던 사람이 누구예요? 바로 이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예요. 누가의 직업이 바로 의사였어요. 그래서 그 의사를 붙여놓고 뭔 일이 있으면 바로바로 조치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았다는 거죠. 그래서 어, 그는 예수님을 영접한 표시로 세례를 받았고 또 공개적으로 예수님을 믿게 하겠다고 선언했어요. 우리는 사울을 변화시킨 예수님을 믿어야 될 줄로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역사를 진두지휘하시는 예수님을 믿어야 돼요. 예수님이 친히 일하신다는 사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그냥 하나님이 쓰시는 도구로서 또 하나님 나라의 또 일꾼으로서 사용당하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나머지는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또한 능력 안에 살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사도 바울이 변화된 것처럼 우리의 삶도 새롭게 변화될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가 온전한 믿음 안에서 주의 영적인 권세와 능력을 사용할 수 있도록 주님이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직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우리의 삶들이 온전하게 온유와 겸손으로 무장되게 하시고 이해와 용서와 사랑의 마음으로 채워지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가 온전하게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하나님을 웃게 만들고 하나님을 웃으시게 만들 수 있는 그러한 아버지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